헤이 친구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토지쟁이 캔디! 빠시기 엄마, 소보로빵 너무 맛있지? 전문점이라고 하더니 다르네.
캔디야, 그런데 전문가가 뭔지 알아?
한 가지만 잘하는 거?
그렇지. 그 많은 빵 중에 어떻게 이렇게 소보루빵 하나로 전문가가 될 수 있었을까?
엄마, 여기 빵은 부드럽고 맛있어서 엄청 생각날 것 같아.
음. 그래서 이 빵을 먹으면서 엄마가 생각한 게 있어.
왜? 엄마도 빵집 하게?
아니, 엄마도 부동산 중에 토지 전문가로서 일을 하는 거니까 바쁘더라도 캔디가 좀 이해해 주라고. 캔디야, 엄마 질문 하나 해볼게. 만약 일 번, 빵이 맛이 없어서 어쩌지 하고 고민하는 사람이 맛있는 빵을 만들까? 아니면 두 번째로 어떻게 하면 부드럽고 달콤한 빵을 만들까? 고민하면서 자꾸 시도해보는 사람이 맛있는 빵을 만들까?
음, 당근 이 번이지. 노력해서 이처럼 맛난 빵을 먹게 해줘야지.
전문가는 이처럼 고민을 자꾸 해서 멋진 완성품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 너 엄마한테 맨날 왜 공부랑 일만 하냐고 뭐라고 했지? 엄마는 남의 재산이 엄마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너희 돌볼 시간이 좀 부족했던 점이야. 그러니까 그걸 좀 이해해 주길 바래.
엄마도 빵집 아저씨처럼 토지 전문가라는 걸 잊고 있었네.
음.
난 놀아주는 엄마가 더 좋긴 한데.
캔디도 대신에 엄마 노력하는 시간에 어떤 전문가가 될지 생각해보면 되잖아.
갑분싸, 맛난 빵 먹다가 전문가 되게 생겼네.
안녕하세요. 토지쟁이 빠시기의 조영식입니다. 오늘 캔디와 우연히 빵을 먹다가 전문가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뭐 저는 사실은 전문가 하면 부동산을 하면서 시작했던 거는 그냥 저는 실전이 좋아서 사고 팔고 하면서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파트, 경매, 토지 등 작지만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그렇게 사면서 실전을 키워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렇게 저한테 연락 주시고 문의해 주시고 또 오시는 분들 보시면 저는 지금도 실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레시피를 빵을 만들 때 정확히 알고 있어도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는 실전이 필요하듯이 모든 삶에 있어서 실전이 가장 중요한 노하우고 그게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왜 제가 어떻게 그렇게 전문가를 될 수 있도록 하나씩 공부하는데 그 과정을 저는 가르쳐 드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함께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 새만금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라고 연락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새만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떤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디까지 왔는지를 그냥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기사만 가지고 얘기해도 지금 한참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기사만 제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새만금 하면 여기가 지금 새만금 방조제고요. 그 다음에 남북 일 축이라고도 하죠. 여기는 남북 이 축 공사하고 있습니다. 남북 삼 축만 지금 예정 중에 있고, 여기 점점점점 있는 게 이제 인입철도. 새만금 여기가 이제 어, 관광하려면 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지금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는 거고, 산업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군산 밑에 있는 산업연구, 연구용지예요. 왜 그런데 이쪽에 지금 먼저 다 들어가냐 하면 산업연구용지로 정해졌기 때문에 이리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는 국제협력용지, 그래서 스마트 수변도시가 이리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관광용지, 그래서 잼버리대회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땅도 투자를 할 때 어떤 용도, 건축이 가능한 남들이 모두 갖고 싶어하는 그런 땅을 가지고 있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발전을 시키는 과정도 다 땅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땅이 투자하는 데가 보이는 거고요. 자, 첫 번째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칠월 구일자 기사인데 지금 새만금 개발 사업이 뜬다는 내용의 네이버 제이 센터 유치할 수 있도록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사실 새만금 하면 수십 년 동안 찾는 이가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아까 용지, 산업용지, 용대, 용지 자체를 인하, 임대료 자체를 인하해 주었고, 또 요즘에 재생클러스터 에너지 사업, 이게 지금 굉장하게 저희 새만금에 집중되어 있잖아요. 이 굵직한 사업들이 기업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인데 거기에 대한 혜택을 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십만 평의 용, 임대 용지를 이미 여섯 개 기업사가 입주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가 협의를 지금 하고 있는 용지는 지금 확보 중에 있는데, 가장 큰 혜택 중에 하나가 임대료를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내려줬습니다. 쉽게 오백만 원 임대료 내야 되는 걸 백만 원만 내고도 이 산업용지에 들어서 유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정학적 위치 조치, 임대료 혜택 주지, 또 여러 가지 주민들의 반대 없지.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스마트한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모든 업종이 새만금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지요. 두 번째로 팔월 오일자 기사 한번 볼게요. 국가 산업용지를 보면 지금 일반 산업단지에서 국가산업단지로 전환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일반 기업들이 들어와서 산업단지를 이루는 게 아니라 새만금은 국가에서 직접 산업단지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혜택을 주고 이제 전환하도록 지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개발의 속도를 내겠다는 뜻이죠. 지금 새만금 개발청 같은 경우에 축구장에 사백육십 개 그런 큰 규모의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여기 조성하겠다고 지금 밝혔거든요. 그러면 데이터 센터가 이쪽으로 들어오기가 더 훨씬 유리하다라는 거죠. 지금 요즘 트렌드 사업인 데이터 센터가 해외에서 우리 한국의 지금 기업을 운영하고 싶어도 예를 들면 아마존, 엠에스, 구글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유출을 하, 기, 건설을 하고 싶어도 저희가 조건이 있었어요. 국내에 유, 위치한 경우에만 이라는 조건을 다른 설을 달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데이터 센터 건설이 우리나라 중에 어디로 들어가게 좋겠냐라는 거죠. 새만금 산단의 지리적 이점이 중국이면 중국, 일본이면 일본, 그런 지정학적 위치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는 거고, 또 장기 미래 트렌드 사업 중에 이렇게 장기 임대용지가 혜택을 주다 보니까 여기에 재생에너지 사업이라든지 모든 사업들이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사월까지 국내 기업 중에는 케이티라든지 새만금 개발공사, 하나, 한국농어촌공사 이렇게 새만금 아시아 데이터 센터로 이미 업무 협-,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내 기업은 이루어졌고 해외는 지금 들어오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새만금에 이 있는 기사를 그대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투자가 보인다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새만금 산단의 기업이 지금 줄서고 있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팔월 칠일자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산업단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여기에 연말까지 약 삼십 개 정도사가 들어올 예정으로 지금 계속 투자 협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혜택을 주니까 기업으로서는 당연히 거부할 부분이 없는 거죠. 이제 여기에는 전기자동차, 친환경 생활용품 제조라든지 다양한 산업 이런 단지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용지를 추가로 저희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오씨 사업, 도로가 다 구축이 되고 기업 들어오고 하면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되나요? 그렇죠. 일을 하기 위해서 인구가 모이죠. 고용 창출이 인구 유입을 이미 해결이 됐기 때문에 와서 일을 하다 보면 거기서 인구가 늘기 시작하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거는 인구가 늘 때 어디에서 살 건지, 그러면 어디가 발전할 건지, 우리 민간인들이 사고 팔 수 있는 토지는 어디가 개발이 될 건지, 이왕이면 짧은 기간 안에 최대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이 어딘지, 이걸 찾아내는 게 이제 여러분들의 숙제입니다. 자, 산업용구 용지가 다 채워졌다 치면 이 크기가 지금 서울의 삼분의 일 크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크기죠. 이 중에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곳, 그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발전이 다 되고 나만 돈을 못 버는 사람은 그 장소를 잘 못 들어간 거거든요. 그 숙제는 사실은 저는 이제 우리 고객님들한테 다 오픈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대로 오픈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만금 발전된 부분을 기사로 한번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새만금이 이 국제협력 용지, 뭐 관광 레저 용지 이렇게 순서대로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지 어떤 기사 내용들을 봤습니다. 이렇게 항상 현재 나와 있다는 게 속도를 내고 있다는 것을 보시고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토지쟁이 빠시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